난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난 피자 한 판밖에 없어. 왜냐하면 나머지가 나한테 있기 때문인가? 어, 아니야. 나한테 모든 피자가 있어. 이 탑 좀 봐. 응, 맞아. 너 피자탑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한 판뿐인데. 이건 불공평해. 그만 징징거려. 차라리 그냥 시작이나 하자. 내 피자가 제일 맛있었으면 좋겠어. 확실히 내 것이 더 맛있어 보이잖아. 맛있다. 여기 치즈 좀 봐. 치즈가 너무 좋아. 에이, 난 조각을 던지기 위한 쓰레기통이 아니야. 뭐야. 받아라. 에이, 왜 싸워야 하니? 난 고의가 아니었단 말이야. 나도 어서 피자를 고르고 싶어. 벌써 침이 고이고 있단 말이야. 난 손을 더럽히지 않고 더 빠르게 편하게 먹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맙소사. 대박. 그게 가능할 거라곤 생각조차 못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이걸 무슨 일이지? 넌 이제 안 먹겠지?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지. 너무 맛있다. 빨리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휴, 내 피자는 어디 갔지? 누가 훔쳤어. 그래, 누가 감히 그랬을까? 이런 도둑들, 부끄럽지도 않니? 난 부끄럽지 않아. 지금 많이 먹기 위한 방법만 생각 중이거든. 이제 내 맛있는 피자를 먹을 차례야. 밑에서부터 먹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어떻게 될까? 여기 뭐야? 우린 말했어. 하하. 응, 거의 피자 지진이야. 왜 우린 벌 받는 거야? 난 마늘 싫단 말이야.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넌 운이 없구나. 난 하나뿐인데.
Okay.
너 뭘 웃는 거야? 너가 첫 번째 차례야. 뭐 쉽네. 난 겁쟁이가 아니니까. 빨리 해치울 거야. 중요한 건 토를 안 했다는 거야. 어, 안 돼. 날 과대평가했나 봐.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야. 충분해. 또 뭐야? 끝까지 다 먹어야지. 난 심지어 너를 위해 특별 선물을 준비했단 말이야. 바로 마늘 포크지. 마늘을 넣고 입에 짜줄게.
아, 싫어.
묻는 게 아니야. 그냥 입을 열어.
아, 너무 역겨워. 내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넌 이해할 거야.
어이, 나에게도 나고 있어. 어우, 냄새야. 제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난 항상 껌을 들고 다니지.
와, 고마워. 이제 이 고통스러운 냄새 걱정은 없을 거야. 알렉스, 이제 너 차례야.
왜 내가 이걸 먹어야지? 와,
이건 멋진 목걸이 같지 않니? 속일 생각 그만하고 어쨌든 넌 그걸 먹어야 해.
좋아. 일단 불필요한 껍질을 까야 해. 나에겐 유용한 꽃병이 있지. 흔들어보자. 자, 이제 알맹이만 남았으니까 먹을 거야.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불쾌한 적은 없었어.
내 입에서 끔찍한 냄새가 나. 어떤 냄새로부터도 항상 빨래핀을 보호할 수 있어. 하지만 안 되면 넌 공기청정제를 사용해야 해. 공기청정제가 소용이 없어. 악취의 근원을 중화시켜야 해. 어, 됐다. 하지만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 왜냐하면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거든.
일단 입냄새는 멈췄어. 좋아. 줄리, 뭘 기다리고 있어? 이제 너 차례야.
어렸을 때부터 난 참을 수 없었어. 내 얼굴이 만약 초록색이 되면 도와줘, 부탁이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서두르니?
조심해.
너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그럴 필요 없어. 그래도 난 빨리 먹어치우고 싶단 말이야.
맙소사, 이렇게 웃길 수가. 엄청 빨라. 줄리, 너 되게 멋지다.
아직 조금 남았어.
우와, 너 멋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끝. 이제 다 먹었어.
오, 이 냄새는 나조차 못 맡겠어. 줄리, 미안하지만 넌 고립돼야겠어. 우리 모두가 고통받을 거야.
어째서.
해냈다. 결국 냄새를 모두 없앴어.
그래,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만세! 이런, 난 또 운이 없군.
난 행운아야. 난 꽉 차 있다고.
우와, 봐봐. 누가 진짜 행운아인지. 대박, 이렇게 많은 껌을 가지게 될 줄이야.
밀라, 넌 제일 적게 가지고 있으니까 먼저 시작하자.
아마 이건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아.
어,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알렉스, 너 차례야.
드디어 내가 먹어볼게. 무슨 일이야? 왜 아무것도 안 떨어지지?
알렉스 사탕이 안 나오나 봐.
오, 됐다. 이런, 탁자에 다 떨어졌네. 빨대를 사용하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줄리, 너만 남았어.
난 한 통만 가진 게 아니라 전체 박스를 가지고 있지롱. 그래, 여기 모두 충분해. 와, 여기 전부 내 거야. 난 틱탁이 너무 좋아. 그래서 빨리 먹을 거야.
이런, 우리는 나눠주지도 않네.
걱정 마. 나한테 하나를 훔칠 방법이 있어. 짜잔, 껌은 우리 거야.
너네 멈춰. 부끄럽지도 않니? 증거 있어? 증명해봐, 그럼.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내 복수는 무서울 거야?
손들어. 받아라. 어때, 너네? 이제 어떻게 훔쳤는지 기억이 나니?
밀라, 이건 어차피 사탕이야. 얼른 먹어버려.
맞아.
맛있다.
뭐야? 틱탁을 다 써버렸어. 난 모두 잃어버렸잖아.
엄청 맛있는 젤리 눈들이야.
너희들은 많지만 난 젤리 눈알이 하나밖에 없어. 심각한 일이야. 전혀 웃기지 않아. 이거나 받아라. 그래도 하나지만 맛은 있겠지?
밀라가 화난 것 같아. 아마 내 장난으로 화가 풀릴 것 같은데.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이거 너무 웃기다. 밀라, 이거 봐봐. 내가 뭘 했는지. 너무 고통스러워. 눈이야, 이제 더 이상 없어.
이게 뭐야? 아, 너무 싫어. 나에게서 멀리 치워, 제발. 너 뭐 하는 거야? 캣, 난 질식할 거야.
밀라, 너 때문에 줄리가 고통받고 있어. 그녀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아, 이 눈이 어디서 온 거지? 소름 돋아. 이제 맛있는 젤리 눈을 먹는 게 내가 할 일이야.
맞아. 나도 가능한 한 빨리 먹고 싶어. 이거 좀 봐봐. 내가 얼마나 큰 눈알을 가지고 있는지. 알렉스, 너 뭐 기다리니? 내가 지금 이 눈들을 먹어볼게. 또 뭔데? 난 스스로 이 진미들을 다룰 수 있어. 혹시 나도 나눠줄 수 없어? 그럼 나도. 우린 친구잖아.
얘들아, 꿈도 꾸지 마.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야. 무슨 일이니? 나 갑자기 시력이 좋아졌어.
아, 괴물이 된 알렉스. 다들 맛있는 게 넘쳐나는데 왜 나만 트윅스 하나야? 제발 이것이 제일 맛있는 거면 좋겠어.
에이, 뭐야 너.
쓰레기통이 아니야 난. 왜 이렇게 징징대니? 넌 철없는 아이처럼 행동하는구나. 나는 초콜릿을 맛있는 부분으로 나누는 방법을 알아냈어. 톱이 이것을 도와줄 거야. 알렉스가 다시는 울지 않길 바래. 받아라, 트윅스.
중요한 건 톱으로 우리를 다치게 하지 않는 거야.
그럼 넌 필요 없어. 이 톱은 초콜릿용이야. 됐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트윅스였어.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가 됐군. 먼저 포장지를 뜯어야 해. 난 아주 특별한 방법을 알고 있지. 시작해볼까? 맛있어. 심지어 엄청.
근데 뭔가 부족한걸?
초콜릿과 무엇이 완벽하게 어울릴까? 아, 우유야.
에이, 왜 내 얼굴에 다 날아오는 거야?
이건 최고의 조합이야. 초코 우유와 트윅스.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 이 행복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뭘 보고 있니, 알렉스? 이제 너도 먹을 수 있어.
방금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물론 초콜릿은 맛있지만 조금 지겨워. 거대한 탑을 만들면 더 멋있을 거야. 연결할 때는 누텔라가 최고야.
우와, 알렉스. 그런 탑을 짓다니 너무 놀라워.
당연하지. 이럴 순 없어. 이 타워가 기록을 깨주면 좋겠는데. 나는 모든 사람이 이것에 대해 알기를 원해.
근데 너무 맛있어. 그냥 계속 먹기만 하면 좋겠어.
너네 뭐 하는 거야? 왜 타워가 흔들리지? 너희가 망치고 있어. 아!
알렉스, 용서해줘. 그냥 초콜릿이 맛있었을 뿐이야.
괜찮아. 헬멧이 나를 구했어. 탑은 유감이지만. 와우, 감자칩이 산더미네.
전부 내 거야. 응, 넌 엄청 많은 칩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하나인데. 난 정상적으로 볼 수가 없어. 돋보기로만 봐야 해. 샘플이 식욕을 돋게 해주고 있는데 아주 맛있는 표본을 발견한 것 같아. 이건 실험해 볼 필요가 있어. 맛있네. 근데 너무너무 적어. 알렉스, 네 차례야.
드디어 마침 배고팠는데. 누가 칩을 닫은 거야? 그럼 아무도 열 수 없다고. 누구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을 거야. 지금 다른 일 중인데 이제 마지막 단계를 보여주고 먹는 법을 배울 거야. 법, 준비됐어. 맛있네.
응. 감자칩은 말 그대로 최고야. 드디어 내가 먹을 차례가 왔군. 에이, 너무 아프잖아. 조심해. 미안, 근데 칩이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제발 그만해. 너무 아파.
헬멧이 나를 구해줬어. 타격이 거의 안 느껴지는데, 그러나 그녀에게 교훈을 좀 줘야겠는걸? 기계로 이 칩의 잠금을 해제할 수가 있어. 너무 맛있다. 근데 너무 힘들어.
브로콜리만 아니면 되는데.
나 무슨 씨앗을 얻은 거지? 너무 역겨운 맛이 나. 하지만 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내가 씨앗을 심고 돌보면 분명 맛있는 것으로 변할 거야. 너는 심고 우리는 고통받고 있어. 징징대지 마. 나 거의 끝나간다고. 성장할 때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지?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브로콜리를 손질할 시간이 충분해. 난 보기만 해도 토가 나올 것 같아. 휴, 내 입안에 고양이가 있는 것 같아. 너무 역겨워. 마실 것이 필요해. 서봐. 씨앗에 줄 물만 있으면 돼, 알렉스. 제 시간에 나올 거야. 얘들아, 뭔가 일어나고 있어. 흔들리고 있는데? 설마 안전하겠지? 줄리는 브로콜리를 키웠어. 벌써 수확을 할 수가 있잖아. 이제는 먹어야 할 시간이야. 어때? 맛있어? 아니, 너무 역겨워. 그만 웃어, 밀라. 이제 네 차례야. 아니, 난 브로콜리를 통째로 먹고 싶지 않아. 어쩌면 제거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것 봐, 미키마우스야. 어디? 넌 순진하구나. 이제 모든 브로콜리를 제거할 시간이야. 멈춰. 너가 제일 똑똑한 것 같니? 아니, 내가 네 브로콜리를 다 잡아주겠어. 나 다 먹었어. 자, 여기 너가 준 거야. 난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친구는 서로 속이지 않아. 그러니 어서 먹으렴. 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오케이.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What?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Come on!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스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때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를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기분이 좋네요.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뭔가 들어간 것 같아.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응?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Let's go!
오레오 쿠키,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kay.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